반갑습니다. 유구차 문화원의 오영미입니다. 예, 앞에 클래식 기타 연주 너무 멋있게 해주셔서 분위기가 그죠? 너무 우아한 분위기인데 저는 좀 방방 뛰러 나왔습니다. <laughs> 분위기를 바꿔서 동작만 잽싸면 하나 오늘 그죠? 집에 갈 때 선물 하나 들고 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차 퀴즈 맛배기로 있죠. 차 퀴즈 대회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복불복 차 퀴즈 대회인데요. 복불복이라고 제목을 붙인 이유가 동작만 손만 빨리 들면 무조건 맞히는 문제입니다. 예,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다 차인들이시고 그리고 차에 대한 지식이 아주 심오하시기 때문에 제가 감히 차 문제를 내서 이렇다 저렇다 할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동작만 빠르시면 선물 가지고 가시게 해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맛배기 문제입니다. 자, 영국 황실에서 빅토리아 여왕 때부터 백호오룡을 즐겨 마셨는데요. 자, 차를 우려서 탕 속에 찻잎이 하늘하늘 거리는 모습을 보고 마치 아름다운 동방의 미인이 춤을 추는 모습이다 라고 해서 빅토리아 여왕이, 예, 다들 아시죠, 그죠? 예, 여기 문제면 좀 문제겠죠? 예, 다 아시다시피 동방미인, 그죠? 자, 오리엔탈 뷰티라고 이름을 지어줬어요. 자, 이 대만차는, 대만 오룡차는 찻잎이 특징적인 어떤 벌레가 갉아먹었어요. 그죠? 문제가 요 벌레의 이름을 알아맞히는 겁니다. 네, 저 뒤에 박다희 쌤. 아, 맞습니다. 자, 요거는 맛배기로, 그죠? 선물을 못 들고 간다, 그지? 자, 그럼 이제 시작할게요. 진짜 문제. 자, 뒤에 여러 가지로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이 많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딱 맛배기 세 문제입니다. 세 문제 나갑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. 자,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홍차로서 높은 고지대에서 만들어진 차란 뜻을 가진 특유의 송년향과 훈연향이 나는, 어, 차인데요.
어, 저요. 저요.
문제가 다 나오기 전에. 예.
정사소종.
예, 정산소종도 되는데 정산 또 뭐 하나에서 합쳐서 뭐라고 있지? 뒤에 거. 아, 맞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선물 드리세요, 총무님.
나오시기 바랍니다.
아, 선생님 드리세요.
축하합니다. 우리 동아대학교 대학원 대표 되십니다. <laughs>
자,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. 자, 이것도 손만 빠르면 맞힐 수 있어요. 그죠? 자, 중국에서는 자, 완성된 차의 빛깔, 찻잎의 색깔을 가지고 육 대 다리로 나누죠. 그죠? 육 대 차로 나누는데 그 육 대 차 중에 백차가 아닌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는 쉽게도 사지 선택입니다. 자, 첫 번째는 백호원침, 그죠? 두 번째 백모단, 세 번째 안길백차, 네 번째 수미. 자, 빨리 드십시오. 예, 연 선생님.
안길백찬.
맞습니다. 선물 드리세요. 어, 나오십시오, 선생님.
이거
아시는 분 빨리 손 드세요. 예,
네.
짜고 치는 건 아닌데 축하합니다.
복불복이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시죠? 동작이 조금 늦으면.
예, 딱 하나 남았습니다. 이번에는 잽싸게 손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세 번째 문제는 중국 동남부의 제일 절경으로 꼽힌 중국 십 대 명산 가운데 하나이고 중국에서 제일 먼저 유네스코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홍차와 오룡차의 발원지인, 네, 맞습니다. 손 들고 얘기하세요. 원장님 정해주세요. 동시다발입니다.
자, 네.
자, 다시 한번 손 드세요.
다섯 분, 다섯 분 손 드셨.
자, 그러면은 저기 박신전 선생님 뭡니까 답이? 아닙니다.
답이 무이산이 아니고요.
자, 이제 끝까지 들어봐야 됩니다.
일단 무이산. 네, 일단 무이산입니다.
끝까지 들어봐.
그죠?
예.
자, 무이산이고, 자, 무이산에는 유명한 차가 네 가지 나오죠. 그죠? 사 대 명총이라고 얘기하죠. 그죠? 이것도 사지 선택이거든요. 자, 첫 번째 천라안이 나오고요. 두 번째 백계간, 그 다음 세 번째 수금기. 요 세 개가 나오는데 마지막 네 번째 차는 어떤 겁니까? 네.
대용포. 대용포.
<laughs> 맞습니다. 선생님 나오세요.
아이고야.
선생님이 차 공부 열심히 하셨나 봐요.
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이거 이어서 바로 합니까?
예, 예.
카페로야. 네.
자.
아니, 잠깐만요.
성함.
지금 안 하시죠? 예. 자.